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월 일 주차 업데이트 뉴스 떠가지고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일단 예상대로 시련의 탑 나왔고 티제이 쿠폰 나왔고 이거 말고 뭐 소식이 없나 본데요. 어쨌든 뭐 다양한 소식 준비했다고 구라를 치고 있는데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련의 탑, 뭐 이건 이제 캐릭터별로 하는 게 아니고 한 캐릭만 진행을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네, 오히려 좀 편안한 이벤트가 될 것 같고요. 뭐 한 판씩이고 보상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기간제 컬렉을 박을 수도 있고, 예, 보상 자체를 이렇게 교환을 할 수도 있는 예, 그런 내용인데요. 뭐 하루에 한 번씩 엘베 타가지고 꼭 본인이 플레이할 수 있는 층 잘 이용하시면은 예, 되는 부분이니까 네, 까먹지 말고 예, 시련의 탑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티제이 쿠폰 변신합성, 스페셜 변신합성 해가지고 예, 내일부터 네, 변신 쿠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저 같은 경우에는 저녁 때 네, 방송 켜가지고 티제이 쿠폰을 오픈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형님들도 쿠폰 돌리시는 분들 잘 뜨셨으면 좋겠고, 네, 혹시라도 컨텐츠 맡겨주실 분들 계시면 네, 연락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진짜 내용이 없네요. 네, 서버 이전 나오죠? 이번 주가 이제 이 주차로 진행이 되는 건데, 네, 혈맹 서버 이전은 사월 이일 십팔 시부터 사월 사일 십팔 시까지, 네, 캐릭터 서버 이전은 사월 사일 십팔 시부터 오일 이십삼 시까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피소드 특별 제작 이번 주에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수집증표하고 유니크 스킬북은 말섬 윈다만 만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어, 이거 나오네요. 음, 주말 특별 제작으로 어, 티셔츠하고 견갑하고 액세서리 같은 것들 상급 가루하고 명예코인을 이용해가지고 제작이 가능한 악세 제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이제 뭐 혜자 제작이라고 많이들 알려져 있는 네, 그런 제작이기 때문에 뭐 스펙업 필요하신 분들은 요걸로 좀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휘장이랑 수정도 따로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뭐 신비팩을 또 제작으로 파네요. 자, 그 다음에 이것, 이거도 나오네. 아, 이제 이 악세 제작이 나오면 그냥 이거를 껴서 파는가 봐요. 일 퍼센트 확률 제작으로 하는 거 예, 또다시 등장을 했고요. 어, 이동 귀걸이, 뭐 육자리 반지, 육자리 수정, 뭐 육자리 휘장, 뭐 팔찌, 칠티 칠견갑의 인장상자까지, 네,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게끔 등장을 했는데, 어, 필요하신 분들은 만드시면 되는데 이거 확률이 일 퍼센트라서 백 번 이상 빨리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어, 참고하셔가지고 제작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신규 상품도 나왔는데 라라의 진귀한 보급상자, 이거 만 천 원짜리 또 나오네요. 어, 성장 물약이랑 스톤 주머니, 그리고 상급가루 삼천 개하고 재화선택 상자를 주는 건데, 이 재화선택 상자가 좀 해자여가지고 만 천 원에 똑같이 팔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타의 최상급 재화 보급 상자 같은 경우에는 코인 상자가 이천 다이아일 텐데 이게 열두 개, 다섯 개니까 열일곱 개.
뭐 그렇게 막 많이 좋은 패키지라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겠네요. 그 다음에 리타의 성장제와 보급상자라고 해서 이거는 리부트월드 전용 패키지 또 나왔고, 예, 리부트월드 전용으로 만 천 원짜리 패키지 나왔고, 그러고 끝입니다. <laughs> 아, 내용이 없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말섬 윈다에 드디어 월드 공성전이 진행이 된다라는 안내가 꽤 오래전에 떴었는데, 뭐 말 그대로 그냥 기란성 공성을 진행한다라는 얘기고요. 아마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을 건데, 어, 이벤트 보상 추가 획득하는데 다이아가 천만 다이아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엄청난 다이아가 모여있네요. 그래서 말섬 윈다 하시는 분들은 뭐 요것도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뭐 메인 이슈는 변신 쿠폰이니까, 네, 변신 쿠폰 돌리실 분들은 잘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 뭐 내용이 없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